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분명 열심히 일하고 아껴 쓴다고 생각하는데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 걸음이고 예기치 못한 곳으로 돈이 술술 빠져나가는 기분 말입니다. 특히 명절이 다가오면 반가운 마음 한편으로 세뱃돈이며 선물 준비에 한숨이 먼저 나오기도 하죠. 손주들이나 조카들에게 줄 돈을 봉투에 넣으면서도 정작 내 주머니 사정은 누가 챙겨주나 싶어 씁쓸한 웃음이 지어질 때도 있습니다. 설날 아침 아이들의 해맑은 세배를 받으면서 기쁘게 돈을 건네지만 명절 연휴가 끝난 뒤 영수증 더미를 보며 이번 달은 또 어떻게 버티나 걱정하며 지갑을 닫아본 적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무심히 주고받는 그 세뱃돈 봉투 속에 사실은 1년의 재물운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어떤 분은 세뱃돈을 주고 나서 오히려 재물운이 트여 사업이 번창하기도 하고, 어떤 분은 정성을 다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부터 가계 경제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돈은 살아있는 기운이라서 우리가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어떤 봉투에 담아 어느 시간에 건네느냐에 따라 복의 씨앗이 되기도 하고 액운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단순히 명절 풍습을 넘어 여러분의 지갑 속에 잠자고 있는 재물운을 깨우고 1년 내내 돈이 마르지 않게 만드는 아주 특별하고 구체적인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내 지갑이 무겁게 느껴지거나 돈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삶의 재물 기운을 바꾸는 첫 번째 단계, 복을 주는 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설날을 앞두고 가장 먼저 고민하는 것이 바로 신권입니다. 은행 앞에 길게 줄을 서서 빳빳한 새 지폐로 바꾸려는 분들의 마음은 사실 본능적으로 새로운 기운을 갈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풍수지리적으로 볼 때 신권은 아직 그 어떤 타인의 부정적인 에너지나 고단한 삶의 흔적이 묻지 않은 태초의 맑은 기운을 품고 있는 에너지와 같습니다. 새해의 첫 시작에 이 맑은 에너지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건네는 것은 단순히 돈을 주는 행위를 넘어 너의 올 한 해가 이 지폐처럼 깨끗하고 희망차게 시작되길 바란다는 강력한 축복의 주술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모든 분이 신권을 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실수를 하십니다. 신권이 없으니 대충 지갑에 있던 꼬깃꼬깃한 돈을 꺼내 봉투에 담으시죠. 그런데 재물운의 핵심은 돈의 물리적인 상태보다 그 돈을 대하는 여러분의 정성에 있습니다. 만약 신권을 구하지 못했다면 가지고 계신 지폐 중에서 가장 깨끗하고 빳빳한 것을 골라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지폐의 위아래를 맞추고 혹시라도 묻어있는 먼지를 털어내며 정성을 들이는 그 짧은 순간에 여러분의 긍정적인 파동이 돈에 스며듭니다. 돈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다시 돌아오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비록 신권이 아닐지라도 여러분이 귀하게 대접한 돈은 받는 아이들에게도 그 귀한 기운을 전달하고 결국 여러분에게는 돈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는 인장을 남겨 더 큰 재물을 불러오게 됩니다. 또한 봉투의 선택 역시 중요합니다. 무심코 흰 봉투를 사용하기 쉽지만 되도록 따뜻하고 밝은 기운을 담은 붉은색이나 황금색 계열을 선택해보세요. 이는 예로부터 액운을 막고 행운을 불러들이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봉투 겉면에 받는 사람의 이름을 정성껏 적는 행위는 그 돈의 주인을 명확히 지정해주는 것이며 그 이름에 복이 깃들기를 바라는 염원을 담는 과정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여러분의 지갑에서 나가는 돈을 지출이 아닌 투자와 복의 나눔으로 승화시킵니다. 돈이 나가는 것을 아까워하는 마음으로 봉투를 채우면 그 돈은 원망의 기운을 담고 떠나지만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담으면 그 돈은 반드시 더 큰 친구들을 데리고 여러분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돈을 대하는 첫 번째 비밀이자 우리가 명절마다 실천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예우입니다. 재물운의 흐름을 결정짓는 두 번째 핵심은 바로 액수의 설정과 그 위에 얹어지는 말의 힘입니다. 우리는 흔히 얼마를 주어야 체면이 설까를 가장 먼저 고민합니다. 하지만 풍수와 기운의 관점에서 볼 때 액수보다 중요한 것은 그 숫자가 품고 있는 상징성과 주는 사람의 형편에 맞는 균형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예로부터 홀수를 길한 숫자로 여겨왔습니다. 1, 3, 5와 같은 홀수는 태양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새로운 생명이 싹트는 생동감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세뱃돈을 정할 때도 10,000원, 3만 원, 5만 원과 같이 홀수 단위로 맞추는 것이 받는 사람의 기운을 북돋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숫자 3은 천지인의 조화를 뜻하며 성장을 의미하고 숫자 5는 만물의 근원인 오행을 상징하여 안정을 가져다줍니다. 만약 형편상 짝수로 주어야 한다면 숫자의 합이 홀수가 되도록 맞추는 정성을 보여보세요. 여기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기준은 여러분의 한 달 생활비의 일정 비율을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손주라 해도 무리해서 큰 금액을 내놓게 되면 주는 사람의 마음 한편에 부담이라는 부정적인 그림자가 생깁니다. 이 부담감은 재물의 흐름을 탁하게 만듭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편안한 금액을 정하고 그 돈이 나가는 순간을 기쁨으로 채워야 합니다. 돈은 주인의 감정을 그대로 복사합니다. 억지로 내놓는 10만 원보다 기쁜 마음으로 건네는 3만 원이 받는 아이의 인생에도 주는 여러분의 재물운에도 훨씬 이로운 법입니다. 그리고 돈을 건네는 그 찰나에 뱉는 말이 사실은 돈보다 더 큰 에너지를 가집니다. 공부 열심히 해라 혹은 돈 아껴 써라 같은 훈계 섞인 말은 아이들의 잠재의식 속에 돈은 무거운 것, 구속하는 것이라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대신 올해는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마법처럼 풀릴 거다라거나 이 돈이 내 꿈을 이루는 아주 귀한 씨앗이 되길 바란다는 식의 긍정적인 축복을 얹어주세요. 돈은 목적이 뚜렷하고 긍정적인 언어가 머무는 곳으로 더 많이 모여듭니다. 여러분이 건네는 따뜻한 덕담 한마디는 그 지폐 한 장에 황금색 아우라를 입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나간 돈은 세상의 좋은 기운을 듬뿍 묻혀서 다시 여러분의 지갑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세뱃돈을 주는 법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받는 사람의 태도와 받은 후의 관리입니다. 재물운은 받는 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이 여러분의 공간에 들어온 후 첫 72시간 동안 어떻게 대접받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세뱃돈을 받았다면 절대 그 자리에서 봉투를 열어 금액을 확인하지 마세요. 이는 복의 그릇을 성급하게 깨뜨리는 행동입니다. 돈은 자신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사람을 신뢰합니다. 집으로 돌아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봉투를 우리 집에서 가장 기운이 맑고 조용한 곳에 잠시 모셔두는 것입니다. 침실의 서랍 안이나 화장대의 깊숙한 곳이 좋습니다. 이곳은 외부의 소란스러운 기운이 닿지 않는 재물의 안식처와 같습니다. 최소한 하루, 길게는 3일 동안 봉투째 그대로 두면서 그 돈이 우리 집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도록 기다려주세요. 이를 재물의 숙성이라 부릅니다. 3일이 지난 뒤 비로소 봉투를 열 때 여러분은 그 돈을 단순히 꽁돈으로 여기지 않게 됩니다. 그 안에는 어른들의 정성과 새해의 축복이 담겨 있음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죠. 이때 그 돈을 바로 써버리는 것은 들어온 복을 발로 차는 것과 같습니다. 세뱃돈은 씨앗 돈입니다. 농부가 씨앗을 먹어치우지 않고 땅에 심듯 이 돈은 여러분의 지갑이나 통장에 머물며 다른 재운을 불러들이는 마중물 역할을 해야 합니다. 최소 일주일은 지갑의 가장 안쪽 칸에 소중히 보관하며 볼 때마다 나에게 와주어서 고맙다는 마음을 전해보세요. 만약 통장에 넣을 계획이라면 통장 거래 내역에 2026년 새해 복돈이라고 기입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름이 붙여진 돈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돈의 목적과 이름을 부여하는 순간 그 돈은 여러분을 위해 일하는 든든한 일꾼이 됩니다. 이 3일의 루틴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돈을 함부로 대하는 습관에서 벗어나 재물이 스스로 찾아오는 부자의 자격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명절이 지나고 나면 우리 지갑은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어지러워집니다. 각종 영수증, 명절 음식장을 보며 받은 거스름돈, 그리고 세뱃돈, 봉투까지 뒤섞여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기 일쑤입니다. 풍수에서 지갑은 돈이 머무는 집입니다. 여러분의 집이 쓰레기로 가득 차 있다면 귀한 손님이 오고 싶을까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수증은 나간 돈의 흔적으로 이미 생명력을 다한 종이 조각들이 지갑의 주인공인 지폐보다 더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새로운 재물운은 지갑 문턱에서 발길을 돌리고 맙니다. 지금 당장 지갑을 열어 일주일 이상 된 영수증과 쓰지 않는 쿠폰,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를 모두 정리하세요. 지갑은 가벼워질수록 더 큰 돈을 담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지폐를 넣을 때는 반드시 위아래 방향을 맞추고 고액권이 뒤로 가게 정리하세요. 이는 돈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자 내 재산을 명확히 파악하고 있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또한 지갑 속에 가족사진이나 부적 같은 것들을 너무 많이 넣고 다니지 마세요. 지갑의 목적은 오직 돈이어야 합니다. 기운이 분산되면 재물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특히 검은색이나 어두운 톤의 지갑을 쓰신다면 더욱 자주 안을 비워주어야 합니다. 어두운 색은 기운을 가두는 성질이 있어 자칫 돈의 흐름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금요일 저녁이나 일요일 밤을 지갑 정리의 날로 정해보세요. 지갑을 깨끗한 천으로 닦아주며 이번 주도 고생 많았다 다독여주는 그 짧은 5분이 여러분의 1년 연봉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정돈된 지갑은 정돈된 인생을 만듭니다. 지갑이 깨끗해지는 순간 여러분의 소비 습관이 바뀌고 돈을 대하는 태도에 품격이 생기며 비로소 진정한 재물의 주인이 될 준비가 끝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행동 지침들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부의 그릇을 넓히는 일입니다. 재물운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옵니다. 세뱃돈을 주면서 돈이 아깝다는 생각을 하거나 받으면서 이것밖에 안 되나라는 실망감을 갖는다면 그 어떤 풍수 비방도 소용이 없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보낼 때 감사하고 들어올 때 환영합니다. 돈을 쓸 때는 이 돈이 세상으로 나가 누군가의 월급이 되고 누군가의 저녁 식사가 되어 다시 나에게 더 큰 가치로 돌아올 것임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돈의 순환 원리입니다. 명절에 나누는 세뱃돈은 이 거대한 순환을 시작하는 가장 아름다운 의식입니다. 또한 평소 생활 속에서 돈을 대하는 작은 습관들을 점검해보세요. 길가에 떨어진 10원짜리 하나를 소중히 여기는지, 지불을 할 때 돈을 던지듯 건네지는 않는지 말입니다. 돈은 인격체와 같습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 곁에는 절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나는 부의 흐름을 탈 준비가 되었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확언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재물 친화적으로 프로그래밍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인색하지 마세요. 베풀은 재물운의 통로를 넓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기쁘게 나눌 때 우주는 그 빈자리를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세뱃돈을 주는 그 행위 자체가 이미 여러분이 나눌 것이 있는 사람이라는 풍요의 증거임을 잊지 마세요. 그 풍요의 마음을 1년 내내 유지한다면 돈은 쫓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삶으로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뱃돈이라는 작은 매개체를 통해 1년의 재물운을 다스리는 깊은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 그저 매년 반복되는 명절의 잔소리가 아니라 삶을 바꾸는 소중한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운명은 거창한 선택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거대한 강물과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지갑 속 영수증 한 장을 버리는 것, 세뱃돈 봉투에 정성껏 이름을 적는 것, 그리고 돈을 향해 미소 짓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나비 효과가 되어 올 연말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풍요로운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제 며칠 뒤면 설날입니다. 이번 설에는 오늘 배운 내용들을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신권을 준비하는 설렘, 덕담을 고르는 따스함, 그리고 받은 돈을 소중히 숙성시키는 인내심까지 그 과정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에 복의 씨앗을 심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풍요로울 자격이 있고 이미 그 복을 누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올 한해 여러분의 지갑에는 항상 웃음이 가득하고 통장에는 기분 좋은 숫자들이 차곡차곡 쌓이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돈의 주인이 되어 여유롭고 당당하게 여러분의 꿈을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